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던전 기사 키우기. 이 게임 신작 게임이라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 봤는데 과연 재미가 있을지 없을지, 뭐하고 노는 게임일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ight now. 빰빠밤 빠바바바밤. 무엇보다 재밌는 롸정TV. 시작하자마자 스토리가 나오네. 끝없는 몬스터들의 공격에 맞서 용감히 싸우던 당신은 결국 쓰러졌습니다. 그런데 눈을 뜬 당신이 본 세상은 멸망하기 3년 전의 과거. 당신은 과거로 회귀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안타깝지만 군입대 전으로 말이죠. 하하하. 새롭게 얻은 군입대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끊임없이 강해져야 합니다. 끝인가? 오, 시작됐네요. 아, 닉네임 바로 라정. 가자. 아, 이거 세 글자부터 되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라라정 가자. 아, 사용 중인 닉네임. 그렇다면 라라라정 가자. 아, 사용 중인 닉네임. 아, 벌써 라를 4개나 적어야 돼. 라라라라정 가자. 오, 됐습니다. 응? 뭐야, 시작하자마자 몬스터가 막 나를 치고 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어둡지? 그리고 무슨 채팅도 있네요. 오, 1일 보상 다이아 100개 받아주고, 공지사항 이건 뭐죠? 뭐 주는 거 없나? 아, 여기 쿠폰 있다. New Year. 좋았어. 일단 시작하자마자 쿠폰 받아주고 벌써 다이아가 2121개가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게임 좀 해볼까? 이렇게 하면 공격이 되는 거겠죠? 아, 데미지가 뭐야 이게? 치명타가 2고 평타가 1이야? 굉장히 약골이구만 요 녀석. 오토 누르면 자동 사냥 되는 건가? 오, 바로 되네. 그러면 강화를 좀 해보자. 오, 공격력 올리는 게 있죠? 좋아서 3 만들어주고 4 만들어주고 공격력 5가 됐네요. 아, 아직도 너무 약한데? 이 녀석, 요 고블린 녀석들. 아, 근데 저는 피가 없나 보네요. 피 닿는 게 없는 것 같은데? 보스전도 있는데 보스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이거 택도 없죠? 요 건방진 녀석, 요 덩치만 큰 녀석. 에이, 못 잡고. 뭐야, 업그레이드가 공격력, 치명타, 치명타 확률, 슈퍼 치명타, 슈퍼 치명타 확률, 울트라 치명타 공격력. 일단 공격력이나 좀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스킬도 있는데, 아, 이것도 돈으로 배우는 거구나. 아, 근데 왜 이렇게 비싸? 세 번째가 72조? 야, 이거 언제 배우는 거야? 오, 이제 데미지가 73씩 들어가는데 보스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요 녀석아, 내가 다시 왔다. 오, 두 방컷. <laughs> 아무것도 아니었구만, 이 건방진 녀석. 오, 업적도 있네요. 다이아를 조금씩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뽑기 어딨어? 아, 소환 이건가? 무기 소환, 클래스 소환, 유물 소환, 펫 소환 이런 게 있네요. 무기는 무기고 클래스는 뭐지? 아, 이것도 소환 레벨이 있네. 용구랑 비슷한 시스템인 것 같아요. 잠깐만, 무기는 공격력, 클래스는 아, 골드 획득량이랑 피버 효율, 공격속도, 유물은 그냥 유물이네요. 펫은 공격력, 골드 획득량 증가. 야, 펫도 뽑아야겠는데? 일단 무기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11회 소환 가자! 좋은 거 나와라! 오! 새로운 게 3개가 들어왔는데, 아, 뭐야, B급 하나 나왔네? 55회 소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좋은 거 좀, 좋은 거 좀 나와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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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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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이게 S급, S급 하나 나왔습니다. 엄청 좋은 것 같은데? 합성도 할 수 있네요. 합성 다 해주고. 아, 강철검에서 막히네요. 하지만 나에게는 S급이 있다고. 오, 굉장히 뒤에 있는데? 공격력 6750만 퍼센트? 좋았어, 장착이다. 아, 이거 어디까지 있는 거죠? 유유 6급. 야, 뒤로도 굉장히 많네. 그러면 뭐야, 데미지 왜 이렇게 세졌어? 4927만? 여기서 강화도 좀 해주면, 와, 데미지가 벌써 1억이 넘었습니다. 야, 이 게임 굉장히 신나는데? 보스 잡으면 그냥 한 방이겠죠? 오, 게임 아주 재밌는데? 보스 도전 계속해보겠습니다. 또 한 방, 또 또 한 방, 또 또 또 한 방, 또 또 또 또 한 방, 또 또 또 또 또 한 방. 야, 이거 계속 한 방인데? 어디까지 가는 거죠? 아, 이런 연약한 녀석들 너무 간지럽구만. 야, 이거 보스 잡는데, Delay가 없는데 벌써 세 방입니다. 다음 판은 몇 방이야? 아, 여긴 못 잡겠는데? 오, 잡을 수 있나? 오, 아, 잡히네요. 좋았어. 아, 근데 잠깐만, 이거 뭐야? 벌써 돈이 34조나 됐는데? 야, 공격력 좀 실컷 올려주고. 야, 돈이 계속 올라가잖아. 245조. 이거 뭐야? 오, 돈 엄청 깎인다. 벌써 업그레이드 비용이 76조네요. 치명타도 좀 올려주겠습니다. 이거 같이 올릴 수 있나? 오, 야, 이 게임도 해작 게임의 냄새가 좀 나는데? 슈퍼 치명타 확률 이것도 좀 올려줄게요. 올리자마자 10%가 넘었네. 오, 좋은데? 이러면 또 한 방으로 계속 잡을 것 같죠? 오, <laughs> 그렇지. 야, 이 게임 너무 시원시원하다. 이 녀석. 아, 벌써 세 방. 아, 스킬도 배울 수가 있네요. 그냥 다 배워주고 레벨업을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야, 돈이 벌써 1경이 남았네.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벌리냐? 스킬은 뭐야? 스킬도 자동인가? 오, 그냥 나가네. 우와, 완전 좋은데? 보스 또 잡아보겠습니다. 아, 지금 스킬이, 와, <laughs> 이건 뭐야? 우와, 대박 대박. 야, 이거 왜 이렇게 세졌어? 보스도 그냥 또 한 방인가요? 어? 여기서 그냥 막히는데? 이거 뭐야? 아니, 갑자기 보스가 왜 이렇게 세졌어? 오! 야, 슈퍼 치명타 나오니까 그냥 한 방이네요. 이 게임 치명타 게임이구나. 잠깐만, 근데 제가 뭐 먹었다고 떴었는데? 아! 척후병 하나 먹었다. 골드 획득량, 어? 여기 또 하나 떴는데? <laughs> 골드 획득량 2675%! 피버 효율은 1.6, 공격속도 1.1. 아, 이건 굉장히 낮네요. 업적도 좀 받아주고. 아, 이거 다이아를 별로 안 주네? 그러면 이번에는 클래스 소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좀 좋은 것 좀 나와야 되는데. 아, 55에 소환 가자. S급 정도만 나와라. 아, DC, DC, DC 이거 뭐야? DC 인사이드야? 아, 좋은 거 하나 안 나왔어. 한 번만 더 뽑아볼게요. 아, 다이아 500개밖에 안 남았는데? 아, 이거 큰일났다. 아, 좋은 거 안 나왔고. 펫은 그냥 11회 소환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좋은 게 나올 리가.
없지. 아, B급. BBB급이 있네. 이거 왜 있지? 뽑겠는데 내가 못 봤나? 와, 공격력 골드 획득량 증가 32배입니다. 좋았어, 장착해주고. 3개 장착할 수 있구나. 그러면 갈까마귀 장착해주고, 꽃돼지도 장착. 그리고 클래스 BB급. 아, 이거밖에 없었나? 일단 장착. 잠깐만, 이거 강화하면 좀 많이 올라가나? 아, 골드 획득량만 올라가네요. 야, 레벨업 확률이 확확 내려가는데? 에이, 대충 이 정도만 올려주고. 무기는 얼마나 올라갈지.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아, 딱 올렸네. S급 빅마검 이거 올려야 되는데. 야, 그래도 공격력 꽤 올라가네요. 아니 뭐야 지금 돈 단위가 해단인데? 아니 이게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벌리죠? 야, 지금 공격력 1억 넘었고. 아, 이거 강화를 해도 돈이 줄질 않네. 근데 강화 속도가 좀 느려요. 100렙만 가자, 100렙만. 오, 좋았어, 100렙. 이제 레벨업 확률이 1%네요. 아, 여기까지만 하자. 야, 돈 단위는 자단위까지 왔습니다. 강화 엄청 많이 할 수 있겠는데? 슈퍼 치명타를 좀 많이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확률 잘 올라간다. 치명타 확률은 벌써 49%고 슈퍼 치명타 확률도 벌써 26%? 치명타 확률은 금방 100% 찍겠는데? 그러면 또 보스 잡아보겠습니다. 한방이죠. 그렇지. 아, 게임이 너무 쉬운데? 요 녀석, 요 보스 녀석. 또 끝났고 또 끝. 아, 뭐야. 아, 확 어려워지는구나. 이거 슈퍼 치명타 아니면 안 잡히는데? 아, 치명타로도 끝나는구나. <laughs> 요 연약한 녀석들. 이게 바로 라라라라 정님의 위력이다. 아, 이제 슈퍼 치명타가 터져도 5방으로 잡을 수 있겠네요. 예, 이런 건방진 녀석, 우리 부모님의 원수 다음에 갚아주겠다. 야, 돈이 또 9단위까지 왔습니다. 아니, 이거 용구보다 돈이 더 잘 벌리는 것 같은데? 다시 레벨업. 아, 근데 이 게임이 지금 다 좋은데 다이아를 얻기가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레벨업을 이렇게 많이 했는데 다이아가 몇백 개 안 나오죠. 425gem. 그리고 지금 아레나라는 게 있고, 아, 이거 PVP인가 보다. 이길 수 있나? 자, 가자 가자 가자. 오, 뭐야, 내가 이기는데? 박정민 모점님이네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죽어 안 죽어? 좋았어, 끝났고. 응? 뭐야, 내 순위 334위? 아, 근데 이게 높아지면 뭐가 좋은 거지? 그리고 레이드란 게 있네요. 아, 3-20 클리어 시 입장 가능. 그리고 지금 왼쪽에 버프가 있는데 아직 광고 버프는 보지도 않았는데 너무 셉니다. 이것도 계속 진행되는 건가? 오, 슈퍼 치명타 한방. 요 녀석, 요 녀석들, 약한 녀석들. 뭐야, 이것도 계속 진행이 되네요. 아, 여기서부터 두 방이구나. 아, 여기서는 피가 안 깎이네요. 슈퍼 치명타도 안 되네. 뭐야, 돈 단위가 제 단위까지 갔네? 야, 이거 레벨업 하기가 너무 바쁜데? 야, 슈퍼 치명타 확률이 55%가 됐습니다. 이거 업그레이드가 너무 잘 된다. 또 보스 한 방인가요? 오, 그렇지. 야, 슈퍼 치명타가 너무 센데? 자, 계속 또 진행을 해보면, 아, 여기서부터 두 방. 여기는 세 방인가요? 그렇지. 아, 네 방이구나. 요 녀석. 이 건방진 녀석. 아, 뭐야, 왜 피가 또 안 들어가? 아, 스킬이 나가야 되는구나. 이거 나쁜 녀석아. 아이, 또 못 잡겠네. 오, 아, 못 잡았어. 치명타 확률 만렙 좀 만들어보고 싶은데? 이거 오늘 안 되려나? 아, 88%. 88%. 저는 욕을 할 줄 몰라요. 그럼 이쯤에서 광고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 봐줬고, 공격력 10배랑 골드 획득 10배, 공속 2배는 굳이 필요할 것 같지 않아서 안 봤습니다. 이러면 또 보스 그냥 한 방이겠죠?
오, 야, 그래도 평타로는 한 방이 안 되네. 아! 뭐야, 슈퍼 치명타인데 벌써 이렇게 막혀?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이 녀석. 아, 어려워지는구나. 그렇다면 또 레벨업. 아, 이제 많이 못 올리는데? 이거 돈이 엄청 많이 필요하네요. 보스 이번엔 또 잡을 수 있나? 오, 한 방! 또 한 방인가? 아, 두 방. 아, 세 방인가? 세 방이네요. 금방금방 막히는구나. 에이, 이거 나쁜 녀석. 아, 여기 못 잡겠네요. 뽑기나 더 해봐야겠다. 다이아 별로 없는데 무기 좋은 거 하나만 좀 나오자, 나오자, 나오자. 오, 새로운 거, 새로운 거. S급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아, 비비급. 네, 그냥 다이아 다 써보겠습니다. 아, 좋은 거 안 나왔죠. 합성해봐야 택도 없겠죠. 야, 비비급에서 막히네. S급이 잘 나온 건가? 잠깐만, 미리 스킬을 다 써버리니까 일단 오토 끄고 스킬이 다 차면은 보스에 들어가서 바로 오토 켜주겠습니다. 좋았어. 오, 그렇지. 반피 더 깎았고. 아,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아, 시간이 너무 부족한데? 아, 이거 이래도 안 되네. 다시 강화, 강화, 강화. 아, 이제 강화 얼마 하지도 못합니다. 이거 골드가 엄청 많이 필요하구나. 다시 오토 껐다가 바로 보스 들어가면서 오토 켜주면, 자, 잡자, 잡자. 어? 와, 갑자기 왜 이렇게 세졌어? 야, 업그레이드 조금밖에 못했는데 확 세졌네요. 다음 보스도 잡을 수 있나? 이 녀석. 아, 스킬이 없는데. 자, 가자, 스킬. 아, 야, 이거 확확 어려워지는구나. 치명타 확률 100%는 좀 만들고 싶은데 이거 안 되려나? 오! 100% 성공! 잠깐만, 이러면 이제 좀 할만해지는 거 아닌가? 무조건 치명타 아니면 슈퍼 치명타죠. 다시 오토 끄고. 아이, 다구치지마, 요 녀석들아. 난 무적이라고. 좋아서 바로 보스전 들어간 다음에 오토다, 요 녀석. 오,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구만. 자, 오늘은 이렇게 던전기사 키우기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좀 어둡기도 어둡고 캐릭터도 작고 그래서 사실 싸우는 거 보는 맛은 없는데 게임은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재밌네요. 다이아만 잘 주면 정말 좋을 텐데 업적 보상이 좀 짠 것 같습니다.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굴라이.